호텔 사건이랑 이번 건으로 녀석들이 덴지를 노리고 있다는 걸 알았어. 그래서 사과를 강화하려 했는데 거의 다 죽었네.
마키마 씨가 지도해 주시는 겁니까?
미안하지만 난 일이 바빠져서 말이지. 다른 사람 소개해주려고. 너희를 지도해주는 건 저 사람이야. 저 사람의 이름은...
닥쳐라. 내 질문에 대답해라. 동료가 죽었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지?
글쎄,
죽었다고 생각했다.
적에게 복수하고 싶나?
복수 같은 건 음침해서 싫은데.
이 몸도
너희는 인간과 악마 어느 쪽 편이지?
음? 나를 돌봐주는 쪽.
이기는 쪽.
너희들 백 점이다.
나?
응?
너희 같은 놈들은 좀처럼 없단 말이지. 훌륭하군. 아주 마음에 든다.
뭐래?
마키마, 넌 복귀해라. 지금 당장 이놈들을 지도해야겠다.
그럼 잘 부탁드려요.
마, 마키마 씨!
난 특일과에서 데빌헌터 일을 하고 있지. 선생님이라고 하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선생님이라고 불러줘. 좋아하는 건 술이랑 여자, 그리고 악마를 죽이는 거다.
뭐?
응?
왜 우지?
몸이 안 움직여.
음. 너희의 근육과 뼈 구조는 우리와 똑같다. 목뼈를 부러뜨리면 움직일 수 없게 되지. 인간과 다른 점은
피냄새다.
아, 아,
피를 마시면 부활한다는 거다.
음.
이런 젠장! 무슨 짓이야, 임마!
마키마가 너희를 단련시켜달라고 부탁하더군. 이유는 모르겠지만 네 심장을 총의 악마가 노리고 있다. 근데 네가 쉽게 당해버리는 허접한 놈이라 난처한 거겠지.
그럼 왜 우리 목을 조른 것이냐?
난 인간은 단련시킨 적은 있어도 너희 같은 악마는 한 번도 없었다. 술에 취한 난 어떡할까 생각했지. 그리고 알코올에 찌든 뇌로 번뜩 생각해낸 거다. 난 최강의 데빌헌터다. 최강인 날 무찌를 수 있는 악마는 최강일 테니까. 너희가 날 무찌를 수 있을 때까지 난 너희를 사냥할 거다.
저거 머리가 마탱이 같구만.
그렇지.
그럼 다시 시작하지.
아무리 술 취한 영감이라도 죽이면 잡혀간다고.
덴지!
네. 에, 치!
남자 쪽은 불사신, 마인 쪽은 절반만 불사신. 순간적으로 상대의 머리를 후려칠 만한 대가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둘에게 인권은 없다. 난 어렸을 때부터 힘이 세서 장난감을 금방 망가뜨리곤 했지. 그래서 망가지지 않는 장난감을 갖고 싶었다. 이제부터 내가 네 녀석들을 최고로 멋진 놈들로 만들어 주겠다.